진짜 어려운 경우 내 앞에 벙커를 넘겨가지고 바로 앞에 그린 핀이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진짜 공을 뛰어야 되는데 일단 스탠스를 굉장히 좀 넓게 쓰는 거지. 넓게 쓰고 내가 퍼올리는 게 아니야. 이 경사면대로 그냥 스윙을 하게 되면 돼.
공은 어디? 가운데야? 뭐야?
어, 약간 가운데 쪽에 놓고 체중 아예 왼쪽, 내 상체도 경사면대로 쓰고 어, 무릎도 얘도 유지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.
응. 응. 무릎도 더 굽혀야겠네. 어,
치고 나서 무릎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유지, 이런 식으로.
어. 몸통을 돌리는구나. 맞나?
날 레슨 해라 그냥.
어.
<laughs>
아, 그래도 프로 마누라인데. <laughs> 서당계 삼 년 아니냐.
경사면대로 이제 스윙하면 돼. 보여줄게.
네.
음, 한 이 정도면 내가 보기에는 거의 풀스윙 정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클럽 페이스 많이 오픈시키고.
짧은 것 같다.
아니, 봤어.
오, 오.
와.